헤어스타일 설정의 우선순위를 일차원적인 선, 즉 아웃라인의 모양새를 제시합니다. 길이, 그리고 면과 선입니다. 기본 커트의 세 가지 스타일 아웃라인을 표현했습니다. 내용 설명이 중복되는 경향도 있으나 그 모양새를 눈으로 익히며 내용과 이름의 특징을 기억하시길 권장합니다. 앞선 강의 이 다시 이를 이해하셨는지요? 자르는 각도에 의해 형성된 라인 명칭 분류입니다. 그림을 보시면서 다시 확인해 보십시오. 이 사진을 보며 또 다른 명칭이 기억되는 대로 적어보시길 권합니다. 한 스타일에 뜻이 다른 여러 이름이 있습니다. 이 선의 의미가 어떤 의미일까요? 한번 연구해 보시기를 권합니다. 기본 커트 세 가지 스타일의 아웃라인의 특징을 그림으로 표현했습니다. 각각 그 차이점을 꼭 기억해 두시길 권장하며 몇 번이고 이해가 되도록 반복해서 그림을 보시고 익히시길 권합니다. 기본 컷 세 가지 스타일을 보면서 기억되는 대로 각각의 모든 특징을 설명해 봅시다.